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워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너희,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우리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으며 또 우리가 실수하면 실수하였다고 해서 당장에 벌하지 아니하시고 옳게 바르게 행하도록 사랑으로 권면하시고 기다리시고 옳게 바르게 행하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보호하시고 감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무엇 무엇이 어떻게 얼마나 필요한지 우리가 구하기 전에 먼저 아시고 때를 따라서 공급해 주시고 우리가 악한 세력으로 말미암아 상함을 입을까 하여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깨달아 감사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천상천하에는 수많은 존재들이 있지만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고 복되게 해 주실 수가 있고 하나님 외에는 없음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바라보고 의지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는 전능의 능력을 가진 말씀이요, 창조의 능력을 가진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선포하신 것은 천지는 변해도 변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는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말씀임을 확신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애로와 마찰이 있어도 그대로 실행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이렇게 무슨 죄를 짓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이루는 데에 전력을 기울임으로 영원 무궁을 준비하는 시기를 놓쳐버리고 도적 맞고서 후일에 후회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후회로 끝나는 불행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허영과 허욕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우리의 맡은 의무와 책임을 진실하게 이행하는 부지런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삼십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에 보내어 장로들을 청하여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든든히 세우사 거룩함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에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신구약 성경 말씀이 우리를 든든하게 세우고 기업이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염려가 되는 일이 많고 또 두려운 일이 많고 위험한 일이 많은 그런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주변에는 경제적으로, 활동적으로, 대인관계적으로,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가정적으로, 사업적으로, 처세적으로, 생명적으로 온갖 종류의 염려와 두려움과 위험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본능적으로, 생명의 자체적으로 어떻게 하든지 모든 염려에서, 두려움에서, 위험에서 벗어나려고 모든 염려와 두려움과 위험을 방지하려고 노력하고 또 자기 자체를 튼튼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어떤 사람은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하기 위하여 그것에 관계가 있고 필요한 그것을 하나를 마련하고, 여유가 있는 사람은 두 개를 마련하고, 여유가 더 있는 사람은 세 개를 마련하고, 여유가 더욱더 있는 사람은 여러 개를 마련하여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벗어나는 것, 마련하는 것, 튼튼하게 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위해서 전력을 기울이는 것이 인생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사람은 돈을 마련하여 돈으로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강한 권세를 마련하여 마련한 그 권세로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사업체를 마련하여 마련한 그 사업체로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의 호신술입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자기의 나름대로 이것이라야 벗어나는 데에, 방비하는 데에, 튼튼하게 하는 데에 필요하고 유익하고 효과적이라고 판단이 되면 자기로서는 전력을 기울여서 마련합니다. 그것을 주변에서 지켜본 사람들이 마련한 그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은 마련했기 때문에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되어서 아무런 염려나 근심이 없고 튼튼하여 좋겠다라고 생각하겠지만은 벗어나거나 방비하거나 튼튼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또 벗어나거나 방비하거나 튼튼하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에게서 지으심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서는 벗어나지 못하고 방비하지 못하고 튼튼하게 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이 벗어나게 되고 방비하게 되고 튼튼하게 되어서 담대와 평안과 기쁨을 가지는 데에는 물질에 속한 것이나 세상에 속한 것이나 육신에 속한 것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곧 신구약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신구약 성경 말씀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신구약 성경 말씀대로 실행함으로 벗어나게 되고 방비하게 되고 튼튼하게 되어서 담대와 기쁨과 평안을 가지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놓으신 것을 변개시킬 세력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변개시키지 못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강하고 억세고 배짱이 좋아도 두 가지 앞에는 쩔쩔맵니다. 하나는 병이요, 하나는 죽음입니다. 옛날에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 병드는 것, 늙는 것, 죽는 것, 이 삼 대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발버둥을 쳤지만은 해결하려고 발버둥 친 그 사람들도 늙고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무덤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러나 병들고 늙고 죽는 것, 이것을 해결하신 예수님만이 무덤이 없습니다. 빈 무덤이라 그 말이요. 어떤 사람이든지, 가난한 사람이든지, 부유한 사람이든지, 많이 배운 사람이든지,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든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든지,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든지, 유식한 사람이든지, 무식한 사람이든지, 병 앞에는 쩔쩔맵니다. 늙음 앞에서는 쩔쩔맵니다. 마지막에 죽음 앞에서는 쩔쩔매다가 빈손 들고 가는 것이 인생이라 그 말이에요. 병 앞에서는, 늙음 앞에서는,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힘이 없습니다. 많이 배운 것도 힘이 없습니다. 많이 가진 것도 힘이 없습니다. 기술이 좋은 것도 힘이 없습니다. 인생의 삼 대 목적이 무엇이냐 이게. 하나는 방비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벗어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자기를 튼튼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이 강한 것 같아도 한없이 약한 존재라. 병 앞에 벌벌 떨고, 늙음 앞에 벌벌 떨고, 죽음 앞에 벌벌 떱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를 해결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 그가 사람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마지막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사죄의 공로, 칭의의 공로, 새 생명의 공로를 세움으로 세 가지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사람이 병들고 늙고 죽는 것은 죗값이라.
이 죄값을 예수가 십자가로 해결하셨는데 그것이 사죄라. 입으면 벗어나게 되고 방비하게도 튼튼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벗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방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튼튼하게 세울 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예수의 사죄의 공로를 입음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여 벗어나고 방비하고 튼튼하게 세우도록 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참 잘난 사람이요. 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응? 그저 하루하루 바쁜 생활 속에서도 짬을 내어서 틈을 내어서 반성의 봄이 있어야 합니다. 잠깐 동안이라도 내가 무엇을 벗어나야 되지? 내가 무엇을 방비해야 되지? 내가 무엇을 튼튼히 세워야 되지? 생각해 봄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세상은 바쁘게 돌아갑니다. 정신없이 돌아갑니다. 저도 오래 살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바쁘게 돌아가는 세월을 체험한 사람 중에 하나요. 그러니까 바쁘게 살아야 돼요. 어? 부지런히 살아야 됩니다. 인생은 흔한 존재가 아니요. 값싼 존재가 아니요. 값이, 값비싼 존재입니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 최고로 값비싼 사람 인생이라 그 말이에요. 이런 인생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해결하지 못하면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이라. 부자나 거지나 비슷합니다. 밥상 위에 차림, 차림이 좀 좋다 그것뿐이지. 그 많은 요리 가운데 몇 가지 못 먹어요. 어? 오늘 두 가지만 기억합시다. 하나는 인생의 최대 목적은 세 가지라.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높은 데 있는 사람이나 낮은 데 있는 사람이나 똑같은 목표가 세 가지더라. 하나는 벗어나는 것, 하나는 방비하는 것, 하나는 튼튼히 세우는 것. 둘째로 이 세 가지 최대 목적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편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로 이루어 놓은 세 가지 공로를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성령으로 감동시켜서 기록하게 하신 신구약 성경대로 행하는 것이라 확정 짓고 살아야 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